NIM 선교회 임현석 목사의 복음과 삶 이야기.
예수님께서 구세주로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수많은 병자들을 치유하십니다. 특히 불치병에 걸린 환자들을 고치시는 놀라운 기적들을 행하십니다. 그런데 이 모습들이 단지 능력만 위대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의 마음이 너무나 뜨겁게 나타납니다. 그 모습만으로도 우리는 감격과 감동을 받게 됩니다. 외적인 질병만 치유하시는 것이 아니라 환자들을 향한 주님의 긍휼히 여기심과 사랑이 나타납니다. 인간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구세주이신 예수님을 우리는 만나게 되는 은혜를 받게 됩니다. 누가복음 5장에 중풍병자를 고치시면서 그에게 죄사함의 은혜까지도 주신 일이 바로 대표적인 기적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본격적으로 당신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을 더욱더 분명히 보여주시는 행동을 중풍병자를 고치신 이후에 보여주십니다. 예수님께서 나가셔서 세리 레위를 세관에 앉아있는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부르십니다. 그 말을 듣자 레위는 어떤 질문이나 부정적인 반응도 없이 즉각적으로 예수님을 따릅니다. 그 모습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사람을 취하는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실 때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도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고 했습니다. 레위도 동일하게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됩니다. 레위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이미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세금을 징수해서 걷어들이는 세리의 직업이니 세상 돌아가는 상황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선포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말씀들과 행하시는 기적들을 이미 듣고 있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을 향한 사랑과 긍휼하심으로 베푸시는 그 기적과 가르침을 들으면서 이분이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일 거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성령님이 임하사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포로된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고 눈먼 자를 보게 하시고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가 이루어진 희년을 전파하시는 것을 듣고 기름 부으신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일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자신 앞에 와서 이제 자기를 예수님을 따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으십니다. 레위는 예수님이 자신을 부르실 때 그 이전의 모든 세상적인 부와 성공을 버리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의 연약한 사람들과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인임을 인정하며 부르심에 응답하고 순종하는 사람들에게는 구원을 얻고 변화가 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지금도 예수님 앞에 겸손으로 은혜를 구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음을 기억할 때 정말 우리도 동일한 은혜의 사람임을 기억하게 됩니다. 세리 레위는 죄인인 자신을 긍휼히 여기시고 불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정말 감사하는 마음을 바로 많은 사람들을 초청해서 예수님을 위한 잔치를 베품으로 표현합니다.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받고 교제하지 않는 세리의 신분이었기 때문에 아마 그의 초청을 받은 사람들도 동료 세리들이나 그리고 그와 같은 위치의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이 모든 상황을 영화의 장면처럼 떠올려 본다면 그곳에 너무나 큰 기쁨이 넘쳐서 함께 잔치하고 있는 모습이 상상이 됩니다. 움켜쥐려고 했던 자신의 삶을 내려놓고 모든 얽매였던 것들을 버리고 참 자유를 누리면서 예수님과 함께 있는 그들의 모습은 천국이 임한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에 순종한 사람들에게는 이런 기쁨과 자유함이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 새로운 은혜를 주시는 주님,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도록 불러주신 주님, 때로는 세상 것을 내려놓지만 하늘 것으로 채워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오늘도 겸손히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올 한 해 주님의 부르심 가운데 기쁨으로 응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NIM 선교회 임현석 목사의 복음과 삶 이야기였습니다.